오늘은 하루 만보 걷기로 장태산 자연휴양림을 찾았습니다. 장태산 자연휴양림은 대전광역시 서구 장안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 경관이 수려하여 대전의 대표 관광명소 십이 선 중의 하나입니다. 이곳은 국내에서 드물게 메타세콰이아 숲이 울창하게 형성되어 있어 이국적인 경관과 더불어 가족 단위의 이용객들이 산림욕을 즐기는 휴양림으로도 유명하지요. 장태산 자연휴양림의 거대한 숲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삼십여 년 동안 평생을 바쳐서 칠십육만 평방미터의 메타세콰이아를 비롯해 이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은 고 임창봉 선생의 헌신적인 숨은 노력으로 일구어졌네요. 마음속으로나마 고 임창봉 선생의 선견지명과 사랑에 감사함을 표현합니다. 장태산 정상까지 함께 가보시지요.
영상 잘 보셨나요? 저는 꾸준히 일십, 백, 천만 운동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일. 하루에 사소하더라도 좋은 일 한 가지씩 하자. 십. 하루에 최소한 열 번 이상 웃자. 백. 하루에 백 자 이상 문자 등을 포함하여 글을 쓰자. 천. 하루에 천 자 이상 읽자. 만. 하루에 만보 이상 걷자. 여러분, 걷기 운동의 효과는 다들 아시죠? 체지방 감소로 다이어트 효과가 있고 폐활량을 증가시키며 스트레스 해소와 불면증에도 좋습니다. 치매 예방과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, 소화기관 개선과 혈당 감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 저는 오늘도 의지를 가지고 만보 걷기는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